안녕하세요. 전 보쓰맘, 현 대치맘 쏭기자입니다. 오늘은 과연 나는 워킹맘에 좀 더 적합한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인지, 아니면 나는 전업맘이 조금 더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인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그냥 사실 제 고민 좀 상담 좀 해달라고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이제 지난 12년 동안 이제 경제지와 또 실리콘밸리 미디어에서 좀 기자 생활을 했던 이제 사람이고요. 지금은 대치동에서 11살 또 7살 아이들을 허덕거리면서 키우고 있는 생계형 엄마입니다. 사실 제가 요새 최근 좀 사정상 일을 잠깐 쉬고 있어요. 이제 한두 달 정도 됐는데 뭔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아지면 저는 제가 되게 전업주부의 일을 굉장히 잘 해낼 거다 이렇게 늘 막연하게 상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인간이 너무너무 게을러지는 거예요. 제가 여유가 생기면 좀 집안일도 열심히 하고, 저 그동안 막 꿈꾸던 어떤 그 전업맘의 삶이 있잖아요. 막 식물도 좀 가꾸고 집도 깨끗하게 인테리어하고 애들도 막 학원도 더 잘 알아보고 교육도 잘 시키고 도서관도 왔다 갔다 하면서 책도 좀 읽히고 뭔가 이런 굉장히 꽉 찬 이 전업맘의 삶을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애들 이제 간신히 학교 보내고 나면은 그때부터 소파에 착 붙어가지고 하루 종일 핸드폰 보다가 3시간이 지나가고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책 한 두 장 읽으면은 졸려갖고 잠들고, 그러다가 애들 오면 막 또 막 신경질 내면서 애들 막 뒤치다꺼리 했다가 밤부터 갑자기 눈이 말똥말똥 해져가지고 그때부터 드라마 하나 보기 시작하면 밤을 새서 드라마를 보고, 그러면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또 너무 졸린 거야. 그러니까 애들한테 신경질 내고 밥도 제대로 못 챙겨주고 애들 보내고 나면 또 자. <laughs> 그러니까 뭔가 그러고 밤에는 또 말똥해져. 그러니까 뭔가 너무 막 계획이 없는, 너무 제가 생각해도 너무 한심한 삶을 살고 있는 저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보면은 제 주변에 이제 전업맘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어떤 엄마들은 정말 초단위로 스케줄을 짜가지고 막 너무 바빠. 진짜 바쁘고, 대치동에서도 애들도 막 착착착 이렇게 top level 학원들 탁탁탁 보내고, 막 그런 레벨 테스트 이런 정보는 어디서 그렇게 많이 알아오는지 너무 잘 알아. 너무 잘 알고, 교육도 야무지게 시켜, 집도 깨끗해, 본인도 심지어 되게 잘 꾸미고 다니고 이런 전업맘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왜 그런 분들에 비하면 왜 나는 이따위일까? 결정적인 거는 저는 밖에 나가야지 조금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이랑 수다 떨고 막 이러면서 약간 에너지를 얻는 좀 전형적인 그 MBTI의 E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집에 있으니까 점점 무기력해지고 점점 뭔가 되게 우울감이 막 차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돈은 더 써.
훨씬 더 써요. 왜냐면 시간이 많으니까. <laughs> 그래서 돈도 없고 애들도 못 키우고 집안도 잘 못 가꾸고 이러니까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막 계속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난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막 이런 고민이 막 들던 와중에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전업맘 DNA와 이 워킹맘 DNA는 따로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작년에 좀 예전 회사에서 그 김미경 대표님 있잖아요. MKTV 그 막 강의하시는 분으로 유명하신 분. 그 김미경 대표님을 좀 운 좋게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분이 한 얘기가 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전업맘이고 워킹맘이고 맘은 다 힘들대요. 맘은 <laughs> 그냥 전업맘은 집에서 울고 워킹맘은 밖에서 운대요. 그냥 맘은 힘들대. 우리나라에서 맘으로 <laughs> 살아가는 거는 정말 힘든데 문제는 스스로한테 물어보래요. 나는 밖에서 있을 때 조금 덜 힘든지 아니면 내가 집에서 있을 때 집에서 아이들 챙기고 이것저것 막 이렇게 내가 통제 가능한 내 환경 안에 있는 곳에서 뭔가를 사부작 사부작 할 때 덜 힘든지, 그러니까 어디서 덜 힘든지를 느껴보면서 난 밖에가 조금 덜 힘들어. 그러면은 나가는 게 <laughs> 맞대요. 그리고 나는 집 안에 있는 게 그래도 내가 좀 더 만족스럽고 행복감도 더 자주 느낄 수 있고 이러면은 이제 이분은 기회가 된다면 전업맘을 선택하는 게 오히려 더 윤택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그걸 생각해보니까 이제 최근 전업맘이 이제 처음으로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업맘의 삶을 정말 그지같이 내가 생각해도 너무 한심한 전업맘의 삶을 살면서 이분의 이제 강의를 곰곰이 이렇게 곱씹어 보니까 저는 정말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뭐하고 그래도 저는 밖에서 얻는 만족감이 집에 있을 때보다 더 큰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앞에 핸드폰 하나 켜놓고 주저리주저리 떠드는 것도 혼자라도 이렇게 좀 입을 털어줘야 좀 기운이 나고 에너지가 넘치니까 이 일을 원해서 하는 거지 아무도 저한테 유튜브 찍으라고 안 시켰거든요. 그리고 뭐 구독자가 사실 늘면 좋지만 늘거나 말거나 <laughs> 저는 그냥 카메라 너머에 누군가가 나의 말을 들어주고 좀 같이 수다 떨 수 있고 공감할 수 있고 이러면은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럼 why not? 진짜 친구 사귀고 싶어서 사실 이거 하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자세한 그 인터뷰 영상은 지금 제가 예전 다녔던 직장에 이제 유튜브 사이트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는 여기 어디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한 번씩 좀 보시고 본인이 이제 어떤 스타일의 좀 엄마인지 나는 어떻게 해야 좀 힘이 나는지 그 영상을 보면 조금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하고 오늘 마칠까 합니다. 사실 이 책도 역시 김미경의 마흔 수업이라는 책이에요. 김미경 대표님 몇 달 전에 쓰신 책인데 사실 뭐 여러분 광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아시죠? 1,500명 <laughs> 구독자 채널에는 광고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정말 제 팬심과 정말 그때 인터뷰에 좀 기억이 너무 강렬하게 남아서 좀 저랑 같은 이렇게 엄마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 제가 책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올해 딱 40이거든요. 한국 나이로 딱 40인데 그런지 몰라도 이 40살 수업, 마흔 수업이라는 책이 너무너무 와닿는 그 구절이 많더라고요. 이 책 첫 문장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40이 되면 괜찮아질 줄 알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벌써 눈물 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일, 뭐 출산, 육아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정상 궤도에 오르고 좀 인생이 좀 점점 40살 정도 되면 좀 점점 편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막상 현실은 40이 딱 됐는데 정말 그 어떤 나이보다도 너무 불안한 거예요. 뭐 애들을 제대로 키우기나 해, 공부도 못해, 뭐 그렇다고 막 내가 엄마가 맨날 밖으로 도니까 애들이 예의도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모아놓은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시죠? 워킹맘들이 맞벌이가 더 쓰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건 하나도 없는데 너무 많은 일을 벌려놨고 돈은 없고, 그러니까 하나도 내 맘대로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나는 왜 이 나이까지 지금 이뤄놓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지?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우울해지는 거야. 얼굴은 점점 늙어가고 막 주름은 더 생기고. 근데 이 책에서는 그거를 뭐라고 말하냐면 너무 당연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위로를 받았나 봐. 우리가 지금 이제 40이 됐을 때, 40이 됐을 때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하나 다 이제 산재해 있는 구슬들이래요. 구슬들인데 이 구슬이 하나씩, 그 하나씩 있을 때는 어디 써먹을지 모르는데 이거를 구슬을 하나로 쫙 꿰면은 그제서야 이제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경험들이 하나의 구슬로 쫙, 하나의 그 목걸이로 쫙 꿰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40은 이루는 나이가 아니고 그동안 만든 구슬을 꿰어야 하는 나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40대를 충실하게 살아내면 진짜 게임은 50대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써 있어서 그 문장 한 줄 한 줄에 너무 큰 위안과 뭔가 에너지와 힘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또 이제 좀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문구를 소개를 드리자면, 그동안은 선생님이나 좀 주변에서 나의 가능성을 찾아줬다면 이제는 내 가능성을 내가 발견해야 되고 내 스스로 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내 아픔도 스스로 치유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진짜 어른이 되는 거죠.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지금 아무도 <laughs> 나의 이제 자아 실현에는 관심이 없잖아요. 이제 누구누구의 엄마, 누구누구의 아내 이렇게만 살아야 되는 그런 책임과 무게감이 더 많은 나이니까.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오늘 이렇게 과연 나는 워킹맘이 더 잘 맞는 DNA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나는 좀 전업맘에 더 좀 적합한 DNA를 갖고 있는지, 이런 주제로 좀 사실 이런 주제를 빙자한 <laughs> 제 얘기를 좀 주저리 주저리 늘어나 봤는데, 여러분 보시는 분들께서 부디 시간 낭비는 안 했다 <laughs> 이런 좀 생각이 들게끔 하는 좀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책에 나온 좀 제 가슴을 후벼판 또 다른 문구 하나를 소개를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부부는 서로의 꿈을 키워주는 부모다. 남편과 아이가 1순위라면 나는 0순위다. 여러분, 우리는 0순위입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다시 봐요. 안녕!